전세야, 당신은.
닥쳐.
<laughs> 닥치래.
집을 꾸민다면 부수겠다.
야, 내가 좀 어두워서 토치를 몇 개 세운 다음에. 토치도 못 세우나.
토치부
어. 나쁘네.
나쁜 사람이야, 원래.
이거 근데 이렇게 켜면 나중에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가?
<laughs> 맞네.
망했네.
아니야, 밑에 뚫고 내려가면 되지.
아니야, 내가 가가지고 이따가 돌을 내가 설치해줄게.
해도 돼?
응.
계단처럼.
근데 나중에 부숴야 되는 거 알고 있지?
아, 부수면 되지.
아, 부사면 된다.
우리 redstone 계속 하면 되잖아, 그냥.
아, 18개 남았다.
그냥 redstone 계속 올라가면 안 되나? 계단식으로. 뚜벅뚜벅. 나 계단식으로 좀 만들어 놓으면 안 되나?
아이고, 이 노래 빨리 끝났나?
왕, 나 한번 낙하해가지고 죽어볼까? 따! 안 돼.
아, 왜 나는 계속 밤일까?
니는 폰이 썩었어. 아, 내가 every night 팽
오, 됐어! 뭐야?
내가 이거 바꿨어.
아, 밝아지니까 좋다.
앞으로.
와. <clears throat> 나는 언제쯤 부자가 될까?
니 안 그래도 니 지금 부자거든?
사망해봐. 그러니까.
차가 없잖아. 차가 없으면 다 끝이야. 네가 말해줬잖아.
너 집사도 없어, 멍충아.
어?
집사도 없어, 집사.
네가 말해줬잖아.
왜 나가?
어, 나가졌다.
다시 들어와라.
이게 안 하다 보면 나가지는 시스템이 있나, 마크에도? 아, 이거 다 챙겼다가 손가락 뿔라지겠네, 이러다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나 8셋 8개.
야, 한 명한테 몰아줄게. 한 명한테 몰아주면 금방 모은다.
나 열쇠 51개.
오.
와, 13.
와, 쟤 세 남았다.
와, 진짜 많다, 나 돈.
51개를 이제 두세 남았다, 거의.
야, 돈 엄청 많이 벌어.
이제 두세 남았다.
블록, 블록. 내 이제 부자 됐다.
와파이 꿀이라니까.
우영아, 이거 봐. 우리 아니, 완전히 갈고 있다.
미친놈이다. 저런. 저런.
그냥 피자 도매 하지 말까?
그거 내가 그거 다시 채워야 된다.
나 그냥 피자 도매 하지 말까? 피자가 꿀이 아닌 것 같은데.
아, 하지마.
하지 말자, 그냥.
와, 캐까리하다, 이제. 야, 김창호 이제 더 나아졌지.
보자.
아니면은 그냥 이거 redstone 가지고 캐가지고 원래 계단 만들면 되지.
오.
잉이 건축 좀 한다, 이가.
역시 건축자는 달라요.
Redstone은 블록을 안 캐진다. 이렇게 캐진다.
일단은 밑에 층을 그냥 다 부수자.
아니, 그냥 redstone을 캐가지고 계단을 만들어라니까.
아.
그럼 공간이 남는다, 얘가. 두 사람이 이해 못하잖아.
야, 이거 캐면은 자리가 없겠.
아니, 아직도 다이아 곡괭이 하나째 하고 있나?
어.
헐. 야, 빨리 캐가지고 나 다이아 곡괭이 사줘.
아, 빨리 캐야 된다. 근데 금 다 캤나 벌써.
어, 난 이제 하나 남았다.
아, 진짜. 아, 진짜 나 이거 다 캐고 살 건지 알아?
싹 다 밀어!
그냥 누나가 사래.
싫어.
내가 5만원 줄게. 나한테 오면 내가 5만원 줄게.
그래?
아니라, 그냥. 아, 짱난다.
됐지?
짱, 누나 9,000원 누나가 쓰면 안 되나?
어?
난 41,000원밖에 없다, 지금.
아.
하도 돈을 많이 써서. 41,000원밖에 없다, 이제 나.
그래, 알겠다.
내가 9,000원은 내가 좀 이따 강신대에서 줄게.
그럼 일단 내가 갖고 내 돈 갖고 산다.
응. 내가 41,000원 오면 줄게. 형아, 흑요석이 모자라요.
진짜 뻥!
다 깔았어.
야, 위에도 있는데.
난 어떻게 캐?
위에 없는데?
레알?
봐봐.
얼마나 캤으면!
응.
그냥 끝까지 갈아라.
그럼 나는 어떻게 캐라고? 인간적으로 열쇠 세트는 너무했다.
아니다.
그럼 나는 남은 사람 어떻게 캐라고?
좀 이따 튀어나올 거다.
나는 그러니까
스미마센.
스미마센 같은 개소리 하고 있네.
개 호로 잡소리.
걔가 풀 뜯어먹는 소리 하고 있네.
와, 야, 개깔이야. 아, 건물이 짓는다가 허리 뽀사지겠. 이 실제로 건물 지으면 노동자 하나 죽겠다.
아, 버그 쓰고 싶어.
복은 안 됨.
안다.
야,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아우.
나 13, 6개.
머리 아프다.
안녕하십니까. 저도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얘 왜 이래?
김차우님 몇 개 캤어?
아, 피 깎인다, 이 사람들아.
김차우님 몇 개 캤어?
뭐가?
어, 얼마 없다, 진짜. 야, 빨리 채워라, 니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온나. 나도 캐야 된다, 이 사람아.
아, 방귀 끼고 싶다.
아, 진짜.
꺼라. 꺼라.
왜 그래?
그 사람 가스로 죽게 만들 일 있나. 사람 냄새 맡고 했다가 하고 뒤진다.
키키.
오! 한 셋 남았다.
에이, 민구 건물보다 높은 김창호 회사.
밭이니까 당연히 높지 않을까?
회사잖아.
몇 층이야?
이거 4층. 4층 건물 200. 야, 5층. 5층은 250만원.
와, 드디어야 54개 남았다. 광신이 되려면 어제 뭘 멀쩡했어. 여기 로니 250,
난 한참 멀었어.
야, 근데 니 어차피, 어?
로니 300만 원 좀.
500만 원 준비해놔야지.
리얼?
아니, 300만원인데.
아, 300.
아니, 네가 신탁스 주면 500만 원 준다며.
잘못 얘기했다.
그래?
너무 오피다이가 300만원, 500만원이나 주면.
야, 이것도 팔 수 있지 않나?
어!
님들 부자됨.
완전 멍멍이들이네.
강신 최고.
야, 빨리 일로
근데 얘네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온나. 빨리 흑요석 채워라.
아이,
일곱,
건물 짓고 있는 거 안 보이나?
하나, 둘,
안 보인다.
아, 진짜. 이런 더
야, 네가 봐라. 내 인제 왔는데 이만큼밖에 안 나왔다.
미안. 할 말이 없다.
내 인제 왔는데 이 사람들이 거덜났다.
<laughs>
월데디 들고 올게.
이 사람들이 흑요석을 정말
지금 당장?
아, 있어봐. 일단 나 광신 좀 되고. 얼마 안 남았으니까.
야, 벌써로 그 정도나 겠나?
대가리.
심하다 진짜.
12세 43, 44개 캤다.
우.
12세트?
야, 나 아직 한 세트도 못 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는 9셋 57개.
엄청 열심히 캤어. 광신 되려면
야, 빨리 채워 넣어라.
언니야도 부족하다. 지금 나도 부족하고.
로니 아저씨.
12개 남았어.
로리 아저씨 건물은 나중에 채워도 되니까 이거부터 빨리 해.
건물 짓, 아니, 알았어.
야, 지금 다 날개.
아, 어차피 이거 흑요석을 다 캐야 니한테 그거 건물비를 주지, 이 사람아.
아, 맞네. 잠시만 서버가 튕깁니다.
아, 있어봐. 4개만 더.
10, 9, 8, 7, 6, 5, 4, 3, 2, 1.
오케이, 먹었다.
오케이, 잠만요. 일단은 튕겨 조금만.
아, 내가 튕겼다. 아, 건물 하나 짓다.
마세!
손가락. 아, 빨랑해라.